자, 다음은 자, 여러가지함수. 자, 얘는 치역의 범위에 따라 네 가지를 배워요. 자, 함수가 지금 배우는 네 개만 있는 건 아니고 더 있는데 그 범위에 따라 네 개만 일단 배우는 거야. 자, 첫 번째 어, 순서대로 안 하고 내 맘대로. 자, 첫 번째가 상수함수. 자, 상수함수는 뭐냐면 일단 식은 y는 혹은 에프엑스는 이렇게 들어가고 위가 이제 숫자. 여기가 숫자로 들어가는 겁니다. 일이든 이든 삼이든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다 상수함수야. 자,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은 x에 뭘 넣든 y 값이 전부 다 마삼인 거야. 이렇게 x에 일 넣어도 마삼, 영 넣어도 마삼, 뭐를 넣어도 다 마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x축에 평행한 그래프가 돼요. 자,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정역이 이렇게 주어졌어. 다 같이 하나로 이렇게 몰빵돼. 이렇게 하나로 몰빵되는 게 상수 함수인 거야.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물어보진 않았어. 이걸 그리세요라고 하면 점을 찍어줘, 점. 이건 실수 전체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래서 이게 치역이 한 개인 거. 치역의 원소가 한 개요. 한 개인 얘가 상수 함수예요. 그래서 그, 또 뭐 소개팅을 비교하면 이렇게 한 명만 잘생긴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몰빵을 받았다. 네, 꼭 대학교 가면 해보십시오. 커팅을 하든 미팅을 하든 반팅을 하든. 그죠? 해보라. 그 각 학교마다 유명한 과가 하나씩 꼭 있잖아. 소개팅, 연애를 해야죠. <laughs> 자, 다음 두 번째가 항등함수는 다 뭐냐면 정의가 두 가지야. 정역이랑 공역이랑 같고 그때 대응되는 요 y 값이 이렇게 나올 때, 즉 일 넣어서 일 나오고 이 넣어서 이 나오고 삼 넣어서 삼 나오는 게 항등함수야. 근데 여기서 뭐 정역이랑 공역이랑 같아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이렇게 일 넣어서 일 나오고 이 넣어서 이 나오고 삼 넣어서 삼 나왔어. 얘는 항등함수일까요? 아닐까요? 쟤는 항등함수가 안 돼. 왜냐면 아까 정역이랑 공역이랑 같아야 됐는데 정역은 일, 이, 삼인데 얘는 일, 이, 삼, 사니까 항등함수가 안 되죠?
그래서 계속 써가라, 아가들. 자, 거기 항등함수 거기 있잖아. 거기 보면 땡그라미 일 번에서 정역이랑 공역이랑 같아야 된다는 거야. 땡그라미 이 번에서 에프엑스는 x, 즉 자기 자신에 대응될 때 항등함수고 안 되는 거, 이런 거 안 된다 이거죠. 다만 쓱쓱 지우면 되겠지만. 그 다음에 요 표현 꼭 아셔야 돼요. 에프엑스는 x다. 저 꼭 아셔야 기억해요. 자, 그럼 그래프들을 보면은, 아이고 자리가 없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없다 치고 없다 치고 그려보면 이거죠. 일 넣어서 일 나오고 이 넣어서 이 나오고 삼 넣어서 삼 나오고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죠. 이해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실수 전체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가는 직선이 되는 거겠고. 그래서 세 번째가 자, 일대일 함수. 자, 일대일 함수는 말 그대로 한 개당 한 개가 대응되는 거야. 뭐가? 정역 하나당 공역 하나. 왜냐면 이런 거 보면 이건 함수가 맞긴 하죠. 어쨌든 모든 화살표 쌓고 하나씩 쌓고. 근데 이거는 일 대일이 아니라 삼 대 일이잖아. 이게 세 개당 하나씩 다 대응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하나당 하나씩만 대응돼야 된다 이거. 아? 이렇게 했어요. 자, 일이 일 가고 이가 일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죠? 함수는 돼요. 근데 이렇게 대응되는 게 아니라 일이 일을 갔으면 이는 일을 제외한 나머지한테 가야 돼. 이렇게 그냥 그려봐. 이런 식으로 가야지만 일대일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네, 일대일 함수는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을 수도 있고 안 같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x 한 개당 y가 하나씩 대응돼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대일 함수의 표현이 뭐냐면, 자, 표현 잘 봐. 이거 개중에 제, 자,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다르면, 즉 x값이 다르면은 함수값도 달라요. 이게 일대일 함수의 표현이에요. 이 표현 아셔야 돼요. 다음, 이거 한 번에 설명하고 그래프는 좀 이따 한 번에 자, 일대일 대응이 되려면 일단 첫 번째 일대일 함수가 돼야 되고요. 일대일 함수 중에서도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은 것만 일대일 대응이야. 그러니까 일대일 대응이 더 작은 개념이죠.
음, 이렇게 안에 일대일 함수 이렇게 있는 거고, 아니 이거 다 포함하는 게 그냥 함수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지? 그래서 일대일 대응은, 그러니까 일대일 대응이랑 일대일 함수랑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일대일 함수이면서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아야 된다. 어? 근데 어? 자, 근데 공역이 별다른 말 없으면 실수 전체를 했잖아. 그럼 여기서 치역도 실수 전체로 돌아가야 되는 거지. 별다른 말이 없다면, 주어진 게 아니라면은. 그래서 자, 그래프를 이용해서 저 일대일 함수랑 일대일 대응의 관계를 볼게요. 그래프를 판단하는 거. 일단 함수가 만족해야 되죠. 아까 함수인 애를 그려볼게요. 아까 이거 함수였었죠? 왜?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렸는 게 아니라 <laughs> Y축에 평행한 선 그려서 교점 하나 나왔잖아. 자, 이때 일대일 함수인지 아닌지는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려요. 그래서 교점이 한 개 나와요. 한 개. 여기 이렇게 그렸을 때 교점이 이렇게 두 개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림상 보면 저런 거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마이너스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저런 게 그럼 일대일 함수 안 되는 거죠. 교점이 두 개 나오면 그럼 일대일 함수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 만약 이렇게 간다면 그래프가 그러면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렸을 때, 약간 거꾸로 그려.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렸을 때 교점이 하나니까 일대일 함수 맞죠? 근데 일대일 대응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자, 공역은 별다른 말 없으면 실수 전체니까 여기 주황색 여기 다야 이렇게. 근데 치역은 얘가 그려진 데만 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졌죠. 그러니까 됐어? 그러면 안 똑같잖아. 그래서 그럼 주황색이랑 빨강색이랑 같아지려면은 이 그래프가 위에만 그려지는 게 아니라 아래도 쫙쫙쫙 다 그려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 또 그려지긴 그려지는데 이렇게 해가 좀 올라갔잖아? 이렇게 한번 꺾여주면 안 되지. 아까 그린 그래프에서는 일대일 함수는 아니었으니까. 즉 그래프가 꺾이면 안 되고 그려질 거면 위아래로 짝짝 그려줘야지만 일대일 대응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자, 그럼 다시 정리했으면 잘. 자, 일대일 대응인지 아닌지를 일대일 대응인지, 자, 일대일 함수인지 아닌지를 그래프로 판단을 하려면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려서 교점이 한 개다 이거죠.
즉 아까 그랬 이런 애들은 안 된다. 교점이 두 개니까 이건 안 돼. 근데 이렇게 가는 거는 교점이 한 개니까 되죠. 자, 다음 두 번째. 일 대일 대응인지 아닌지 궁금하면 일단 일 대일 함수 중에서만 골라야 되겠고 일 대일 함수 중에서도 그래프가 위아래로 쭉쭉 그려져야 돼. 그래프가 위아래로 짝짝 그려지는 거. 그 그래프가 꺾이면 된다고 안 되나? 안 돼. 꺾이면 안 돼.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자, 그래프 여기 꺾기 여기까지 보이는 거야? 다시 쓸 거야. 그래프. 그래프 꺾이는 거 제일 대표적인 절대값 씌워져 있는 애들이죠. 이거 무조건 V자로 꺾여요. 그 다음 이 차 함수. 이거 일 대일 대응 안 돼요. 일 대일 함수도 안 되죠, 맞아. 그렇죠? 아니, 자리 없어. 자, 일단 이거 써봐봐. 여기 요만큼. 더 있는데. 자, 일 대일 함수인지 아닌지는 X축의 평행한 선거에서 교점이 한 개 나와야 돼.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 중에서도 위아래가 그래프가 쭉쭉 그려지는 게 된다. 됐어? 자, 그래서 아까 더 쓴댔잖아요. 자리가 없어. 다. 자, 일단 다음 강의. 이거 일 대일 함수의 이거 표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렇게만 나오는데 일 대일 함수인지 일 대일 대응인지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에 나중에 앞에서 몇 대 대우명제 있죠? 대우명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대우명제로도 나올 수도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아, 뭐였지? 아, 자. 자, 일 대일 대응을 대해서 좀 더 다시 보면은 자, 그래프가 꺾이면 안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 밑에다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프가 한번 증가하면은 계속 증가하는 거야 되고, 그래프가 계속 감소하는 거라면 계속 감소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올라가서 올라가는 꺾이는 요 기울기는 다를 수 있어도 올라가면 계속 쭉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꺾이는 정도는 달라도 무조건 계속 내려가야 돼. 이게 올라가는 순간 교점이 두 개 생기겠죠? 자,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자, 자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 영을 기준으로 함수가 두 개로 갈라져요. 하나는 에이엑스 더하기 이고 하나는 이렇게 간대. 그럼 일단 첫 번째, 이게 일대일 대응을 만족하려면은 A는 뭐가 돼야 되냐? 라고 이렇게 물어봐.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되겠어? 일대일 함수여야 하는 거고, 다음 정역이 아니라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아야 된다라고 했었잖아. 자, 얘를 그려봤을 때 영을 기준으로 여기랑 여기랑 그래프가 달라. 예를 들어서 x에다 영을 넣으면은 얘가 이부터 출발하죠. 이것도 다른 걸로 할까? 이렇게 했다고 해봐. 그러면 얘는 영을 넣으면 b야. 근데 b가 뭔진 모르겠어. 근데 만약 b가 여기 있다 치면 이렇게 간다고 쳐. 이렇게 만약 그려졌다고 쳐. 그러면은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치역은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잖아. 이 주황, 아니 주황색, 요 노란색 색칠한 것만이 치역이지. 그럼 요만큼이 대응이 안 되니까 일대일 대응이 안 되죠. 이해해서? 그럼 얘가 그래프가 끊기더라도 여기 시작점과 여기 도착점이 이렇게 만나서 그려져야 된다라는 거지. 즉 뭐냐면 첫 번째 영일 때 끊겨져 있잖아요. 영을 넣고 여기다 영을 넣었을 때 둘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게 내려가는 거여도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가야지만 일대일 함수가 되는 거죠. 아, 일대일 함수, 일대일 대응이 되죠. 그럼 자, 첫 번째 영을 넣으면 이고요. 영을 넣으면 b니까 이하고 b는 같아야 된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 다음 두 번째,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어. 얘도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이때 기울기 얘하고 얘하고가 어쨌든 한 번 증가하면 한 번 증가하고, 그러니까 플러스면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가야 된다 이거잖아. 그럼 둘이 곱했을 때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렇지. 그래서 두 근의 곱이, 아, 두 근의 곱이, 두 기울기의 곱이 양수다를 이용하는 거야.
양수도 음수도 똑같아요. 곱하면 영보다 크죠? 그래서 A하고 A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니까 A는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나오는 거겠지. 그래서 저 A값 특정 지으려면은 뭐 하나 알려주겠죠? 아니면 물어봤을 때 A 더하기 B의 최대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치? 이게 나와요. 문제 같아요. 영일 때 끊겨져 있으면 영 넣고 영 넣었을 때 같아야 된다. 이거랑 그 다음에 기울기의 곱은 영보다 크다를 이용해야지만 제가 일대일 대응인지를, 아, 일대일 대응이 될 때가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이거 그래서 거기 아까 꺾이면 안 된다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 밑에다가 증가하면 증가해야 되고 감소하면 감소해야 된다 이렇게 써요. 이거 한 줄만 써요. 밑에다 이거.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지? 음, 뭐 예시를 밑에다 쓰든지. 아, 일단 하고 기울기의 곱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이렇게만 쓰면 나중에 알아보잖아요. 예, 해서 하나 썼어요. 그 다음에 봐. 자, 일 차, 일 차. 일 차는 기울기가 존재하는데 얘가 만약에 이 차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딱 쳐. 그럼 자, 얘를 그려봐. 그릴 줄 알아. 영을 기준으로 얘를 그리면은 큰 쪽은 얘를 그리면 꼭지점이 영 콤마 이고 이렇게 가는 거죠. 원래 이렇게 가는 건데 오른쪽만 그리는 거니까. 자, 얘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자, 이 그래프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잖아. 즉 증가죠. 그럼 얘도 증가가 돼야 되니까 A는 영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
커야 돼. 그래서 이 차 이거 안 돼. 자, 이 차는 기울기가 없어요. 요 기울기가 매번 바뀌어서 기울기가 없잖아. 근데 이렇게 분해했어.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였어. 마이너스였어.
얘랑 얘랑 디릭 다 곱해버리면 안 되죠? 얘가 음수야? 그럼 얘가 이렇게 가는 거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내려가잖아. 그럼 얘도 내려오는 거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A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음수 이렇게 써. 그냥, 그냥 곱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영일 때 끊겨져 있으니까 뭐야? 여기다 영 넣고 여기다 영 넣었을 때 y 값이 같아야 된다 이거죠? 됐어요? 아유씨. 근데 누가 저번에 물어, 자, 여기 등호 없는데 영 어떻게 대입하나요? 라고 물어본 친구가 있었는데 여기가 영이 없어서 물론 함수값은 여기 영일 땐 여기다 대입하는 게 맞긴 하지만 아까 말했죠. 이게 설령 함수값이 없어도 여기 도착하는 지점이랑 얘가 시작하는 지점이 연결이 돼야 되니까 영을 넣어야 되는 거죠? 됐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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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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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해도 풀 수 있겠지?